실제로 겪었던 실화 괴담들. 첫 번째 이야기, 소름끼치는 청주 활공장 괴담. 이천삼 년 청주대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제가 워낙 목살이 좋아서 입학한 지 몇 개월 뒤에 많은 선배들과 친해졌습니다. 그중 이선웅이라는 일 년 선배가 있었는데요. 당시 적은 나이임에도 차가 있어서 인기가 좋았던 선배였죠. 전 이 형이랑 의형제니 어쩌니 하면서 굉장히 친하게 지냈습니다. 이 형이 여름이 다가올 무렵에 이렇게 말하더군요. 청주시에 야경이 죽이는 데가 있는데 한번 가볼래? 당시 청주시에는 활공장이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청주 시민들도 아는 사람들만 아는, 그러나 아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꽤나 유명한 장소였더군요. 활공장이라는 게 활을 만드는 공장이 아니라 행글라이더를 타고 내려오는 곳이어서 활공장입니다. 그러니까 청주시에서 가장 높은 산, 그리고 외지에 위치해 있겠지요. 선웅이 형 말로는 그 산이 청주시 외곽에 위치해 있어서 올라가면 시가 한눈에 다 보여서 그렇게 멋스러울 수가 없다고 하더군요. 아무튼 저는 그 이튿날쯤 선웅이 형과 저, 그리고 여자 선배 두 명과 함께 활공장을 오르기로 했습니다. 산이 높고 길이 험하고 어두워서 차가 없으면 절대로 갈 수 없습니다. 오후 아홉 시가 넘어서 운전자인 선웅이 형을 제외한 저희 세 사람은 술이 적당히 취해서 활공장을 올라갔습니다. 인적이 전혀 없고 가로등조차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로도 완전 비포장 도로였지요. 정말 완전한 산길입니다. 아무튼 그 도로를 따라 산을 향해 십 분 정도 올라갔을까요? 이제는 주위에 어둠밖에 없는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믿을 건 자동차 라이트밖에 없었지만 별로 무섭지는 않았습니다. 네 명이나 있었으니까요. 십오 분 정도 차를 타고 올라가는데 전방 십 미터 앞에서 난쟁이가 보였습니다. 한 손은 허리를 붙잡고 다른 한 손으로 저희 차를 잡으려고 하더군요. 사실 이러면 안 되는데 그 오밤중에 보통 사람이어도 태워줄까 말까 한 산길에서 괜히 난쟁이가 저희 차를 타려고 하니 조금 껄쩍지근하더라고요. 그래서 미안하지만 그냥 쌩까고 활공장을 향해 갔습니다. 가는 도중 한 선배가 야경은 맥주를 먹으면서 봐야 제맛이라며 다시 돌아가서 맥주를 사오자고 하더군요. 그래서 그 좁은 산길에서 억지로 유턴을 해서 오던 길로 되돌아갔습니다. 가다 보니 그 난쟁이가 다시 보이더군요. 다시 저희 차를 잡으려고 했습니다. 다시 한 손은 허리춤에 다른 한 손으로 저희 차를 잡으려고 시도했습니다. 그런데 활공장 쪽으로 갈 때는 몰랐는데 반대 방향으로 자동차 라이트를 켜면서 오다 보니까 난쟁이의 허리춤에 얹은 손에서 뭔가가 반짝반짝 거리는 겁니다. 저는 그게 뭔지 궁금해서 창문을 열고 머리를 내밀어 그게 뭔지 확인하려 했습니다. 마침내 저희 차가 그 난쟁이를 지나갔고 그 난쟁이가 허리에 얹은 손에서 빛이 나던 것 다름 아닌 부엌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선행을 한답시고 괜히 차를 태워줬다가 무슨 봉변을 당할지 모르는 일이었지요. 저희는 모두 비명을 질렀고 그날의 일정은 모두 취소했습니다. 다음날 학교에 와서 더 윗선배들에게 이 얘기를 했는데요. 다음부터는 절대로 가지 말라고 역정을 내시는 겁니다. 청주 활공장이 야경이 좋은 걸로 유명하지만 워낙에 인적이 없고 음침한 곳이라서 청주 조폭들이 야경을 보러 놀러온 커플들을 납치해서 남자의 차를 뺏고 여자들이 겁탈을 몇 번 당한 곳이라더군요. 뿐만 아니라 난쟁이나 여자 등을 이용해 저희 같은 사람들을 노려 금품과 차량 탈취가 빈번한 곳이라고 소문이 난 곳이래요. 저는 이때 귀신보다 사람이 무섭다는 말이 맞다고 느꼈었네요. 두 번째 이야기, 귀신보는 소개팅녀. 친구에게 말해서 여자애를 소개를 받는 날이다. 너무 떨려서 빨리 약속 장소로 나와서 잠시 유료 주차장에 차를 주차하고 핸드폰으로 약속 시간을 알람 맞추어 놓고 잠시 눈을 붙였다. 얼마 전에 산 로션이랑 스킨이 안 좋은지 오늘 듬뿍 바른 얼굴이 눕자마자 간질거렸다. 그리고 삼십 분 지나서 알람이 울리고 약속 장소에 갔더니 미안하게도 다들 나와 있었다. 호프집에서 나와 친구, 그리고 친구의 여친과 그녀, 이렇게 네 명이 모여 생맥주를 시켜서 마시고 이것저것 이야기하면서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유지해갔다. 소개팅녀는 그다지 이쁘지도 못나지도 않은 평범한 얼굴이었지만 내가 여자친구가 없기에 웬만하면 그냥 만나려고 했었다. 성격도 좋고 잘 웃었지만 한 번씩 눈동자가 흐릿해 보이긴 했다. 하지만 내가 맥주를 마셔서 그러려니 했다. 그러던 중에 술이 약간 취한 친구의 여친이 말한다. 제 친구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라고 묻자 나는 네, 마음에 들어요. 라고 답했다. 소개팅녀는 그 말에 부끄러운 듯 약간 미소를 띄웠다. 그리고 이어지는 친구 여친의 이야기로는 제 친구가 신기가 좀 있는데 쉽게 말해서 귀신을 보는 친구예요. 라고 말했다. 친구 여친과 나랑 대화한 것을 본 소개팅녀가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준다. 대장금의 이영애 알죠? 이영애도 잘 보면 귀신 씌인 눈이랍니다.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다. 나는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다. 그리고 농담 삼아 말했다. 이 술집에서 귀신이 보이나요?
그러자 그녀는 한번 둘러보더니 술집에는 없네요 라고 했다. 순간 나머지 세 명은 말을 잃었다. 맥주를 간단하게 마시고 술도 깰 겸해서 노래방에 갔다. 서비스 시간 좀 들어오고 하니 두 시간 정도 흘러 술도 거의 다 깼다. 오늘 제가 집까지 태워드릴게요. 많이 마신 것도 아니고 술도 거의 깨서 맨정신이었다. 그리고 친구 일행은 보내고 나와 그녀는 내 차를 타고 그녀 집으로 가는 중이었다. 아까 하던 말이 생각나서 밖에 귀신이 보이나요? 라고 농담 삼아 말했더니 잘 안 보이네요. 술집에서 나와서 두 번밖에 못 봤어요. 그 말을 들으니 약간 무서웠다. 귀신들은 검은 차를 좋아하거든요. 라고 웃으면서 말한다. 내 차가 까만색 카렌스였다. 그리고 별 신경 안 쓰고 물었다. 혹시 내 차에도 귀신 붙었나요? 그녀가 말하기에 아까 말한 두 명이 뒤에 앉아있네요. 진짜 무서웠다. 그리고 인상착의까지 말해준다. 두 명 다 말랐고 긴 생머리네요. 그때 불현듯 얼굴 간지럼이 생각났다. 그 이야기를 하니까 그녀가 말하기를 얼굴이 간지러운 거는 운전석을 뒤로 제낄 때 뒷좌석에 긴 생머리 귀신이 오빠 얼굴을 보려고 위에서 볼 때 머리카락이 닿아서 그런가 보네요. 그리고 그녀는 집에 다 왔다고 무심히 가버리고 나도 덩달아 내려서 차에 못 타고 있다가 한 시간 지나서 택시 타고 집에 왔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